사도 바울이 살아도 좋고 죽어도 좋고, 살면 하나님 일 하는 거고 죽으면 하나님 곁에 가는 거고, 이 여유가 어디서 왔냔 말이죠. 스데반이 오늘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웃으며 죽을 수 있는 거야. 왜? 보이니까. 보이니까. 빛이 왔을 때 빛을 영접하면 근심, 걱정, 염려, 어둠이 다 사라지게 되는데 영접하지 못하니까 어둠은 더 큰 어둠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면은 성령 안에서 살고 성령을 나누며 살고 성령을 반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말씀이 오면 내가 말씀 안에 살고 말씀을 나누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내게 오면 내가 예수 안에 살고 예수를 나누며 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름하여 바로 증인의 삶이라고 해요. 증인의 삶. 고대 철학의 가장 큰 관심사는 주제는 만물의 근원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만물의 근원이 물이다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만물의 근원은 불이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만물의 근원은 원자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철학에서는 아르케라고 하는데, 아르케. 본질이 뭐냐는 거죠. 시작이 뭐냐는 것입니다. 만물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느냐 하는 이 아르케라고 하는 것인데, 대학에 들어가면은 1학년 교양 과목에서 제일 먼저 이것을 배웁니다. 만물의 근원이 뭐냐, 이 아르케를 배우는데, 바로 오늘 본문에 요한복음 시작할 때 태초에 이 말이 아르케 그 얘기입니다. 그 헬라 철학자들이 그렇게 고민했던 것을 그냥 결론부터 내려놓고 요한복음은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만물의 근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만물의 근원이 뭐라고요? 말씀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 사상에서 보면 이 태초에, 그럼 여러분들은 시간을 생각해요. 시간의 길고 짧고 태초가 언제인가 뭐 이런 것을 생각하는데, 히브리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은 이 아르케라고 하는 이 태초라고 하는 것을 시간적인 개념으로 전혀 이해를 하지 않습니다. 그 본질이 뭔가, 그 질적인 차이가 뭔가 하는 것을 그들은 생각을 하게 된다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잠깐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어요. 그래서 호출을 받고 이제 다시 이 땅에 내려와야 되겠는데 꾀가 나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저 세상의 천년은 이곳에 얼마 정도 될까요? 그랬더니 한 1분쯤 되는 것 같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저 세상에 100억 정도는 얼마 정도 될까요? 그랬더니 1원 정도 되겠지. 하나님, 1원만 주세요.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그래, 1분만 참아라 그러더랍니다. 네.
그러니까 그 히브리 사람들은 그 시간 그랬을 때에 전혀 수량적인 것, 길이의 차원으로 그들은 이해를 하고 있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사건, 의미, 이것을 하나의 시간으로 본다는 것이죠. 시간이 아무리 길어도 그 속에 사건이 일어나지 않으면, 어떤 질적인 의미가 없으면 그런 시간이 아니에요. 가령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하루 내내 누워 있어도 공상만 한단 말이죠. 의미 없는 공상만, 백일몽만 대낮에 멀겋게 눈을 뜨고 끔적끔적하면서 그 꿈을 꾸고 앉았단 말이죠. 헛된 몽상을 하고 있단 말이죠. 망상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것은 시간이 아니라는 것이죠. 적어도 히브리 사람들은 하루라는 시간은 없어진 것이지 그것은 시간이 아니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여기 태초에라고 하는 말은 만물이 있기 전에 그런 얘기입니다. 만물이 있기 전에, 이 세상에 어떤 사건도 일어나기 전에, 이 세상에 어떤 의미 있는 일들이 전혀 일어나기 전에 뭐가 있었다고요? 말씀이 있었다. 그 말씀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다. 그런 얘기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만물이 있기 전에, 이 세상에 어떤 사건도 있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계셨다 그 얘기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예수 이전의 내 삶이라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 없는 나, 예수님 만나기 이전의 나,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요한복음 1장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냐는 겁니다. 모든 이 땅에는 의미 있는 이유가 있는 사건이 일어나는 근원이라는 겁니다. 만물의 근원이 뭐냐? 아르케가 뭐냐? 예수가 아르케다는 것입니다. 헬라 철학자들은 뭐 공기다, 불이다, 원소다, 땅이다, 먼지다, 뭐 별의별 얘기를 하지만은 요한복음은 만물의 근원은 예수다. 만물의 근원은 예수다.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 요한복음은 시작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그러는데, 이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났다는 게 그 예수의 의미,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그 의미를 빼고 나면 뭐 죽었다 살아났다는 게 대단하겠습니까? 한 번 죽는 것도 괴로운데 괜히 멀쩡한 사람 살려놨다 또 죽게 만든단 말이죠. 여러분, 이거 이중고죠. 그 예수 안에서 그게 어떤 의미가 있냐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는 죽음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들어가게 되면, 예수 안에 들어가게 되면, 예수 안에 들어가면은 이게 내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요한복음은 만물의 근원 아르케가 뭐냐? 로고스다. 이 로고스라는 말이 헬라 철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예요. 그것을 신학적인 의미로 이렇게 받아서 해석을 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마태는 예수님을 왕으로, 메시아로 묘사를 하죠. 근데 요한은 예수님을 헬라 철학에서 그렇게 그들이 고민하고 괴로워했던 아르케, 로고스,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한이 헬라 철학에서 받아들인 이 로고스라는 것은 세 가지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데, 첫째는 창조전에 있었다는 거예요. 창조전에 있었다. 온 우주가 창조되기 전에 제일 먼저 근원이 뭐냐? 창조되기 전에 바로 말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시간 안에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간의 제약을 받으시는 분도 아니고 시간 안에서 시작되신 분도 아니고 시간이 시작되기 훨씬 이전부터 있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예수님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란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그들이 그냥 근원, 근원, 근원 하다가 만물의 근원은 그냥 결론은 많은 철학자들이 하나님이다 그랬을 때 그가 바로 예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올라갔을 때 제일 위에 계신 만물의 시작 훨씬 이전에 아르케보다도 만물의 근원인 아르케를 존재하게 했던 그 근원적인 존재, 바로 그가 예수다. 그가 하나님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이 세상에는 모든 우주 만물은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졌다. 만물의 근원인 바로 아르케, 말씀으로부터, 예수로부터 시작이 되어졌다. 그래서 창조주로 이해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 히브리 사상과 헬라 사상을 절묘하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한마디를 가지고 절묘하게 조화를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말이라고 하는 것도요, 이 말이라는 것도 단순한 말이 아니잖아요. 이 말은 벌써 유 목사가 이런 말을 하기 전에, 유 목사의 말로 나오기 전에 벌써 내 머릿속에 신학 사상, 복음적인 사상, 말씀의 사상이 내 속에 들어있단 말이죠. 그게 정리가 되어서 이게 말이 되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한 말이 아니라 내 속에는 복음적인 신학적인 말씀 중심의 사상이 지금 말이 되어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또 우리 평상시 하는 말이 내 인격이 되고 내 생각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말하는 대로 행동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이 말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다 표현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마음, 내 행동, 내 의지, 내 결단, 또 그것을 만들어내는 어떤 내 스킬, 능력, 커뮤니케이션의 어떤 준비된 모습, 이 전부 다 하나가 어우러져서 말이라고 하는 게 생긴다는 말이죠. 우리가 단순히 입에서 나오는 이 말이 아니잖아요. 태초에, 창세기도 보면은 태초에, 요한복음도 보면은 태초에, 어떻게 보면은 요한복음의 태초는 창세기 태초보다 훨씬 더 이전에, 시간적인 길이로 보면은 훨씬 더 이전의 태초죠. 그래서 신약의 창세기, 지난 시간에 그렇게 말씀했죠. 영적인 창세기, 분명한 목적을 가진 창세기라는 것입니다. 천지 창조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정확한 설계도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단 말이죠. 그리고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성자가 아니고서는 창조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 설계도를 가지고 건설을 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었단 말이죠. 근데 그것이 성령님은 구경만 하고 계신 분이 아니라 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신은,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더라. 원문에 보면은 계란을 품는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그냥 3주간 동안을 밤에 잠도 안 자고 이걸 굴리면서 자기 열을 가지고 품어서 그 병아리를 만들어내듯이 성령이 이걸 품어서 그 영혼을 이 세상을 굴려서 이 세상을 만든단 말이죠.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기 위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총동원 되었듯이 요한이 보니까 이 영적인 창조도 하나님께서 태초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이미 예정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그분이 죽어주심으로 성령님이 그것을 깨닫게 하고 그 죽어주신 예수님의 그 사건이 내 사건이 되도록 나를, 내 영혼을 품에 안고 굴리고 굴려서 나를 구원하게 만든단 말이죠. 나를 구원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이 구약의 창세기가 천지 우주 만물이 만들어지고 운행되어지는 걸 설명한다고 한다면 영적인 복음은, 요한복음은 이 세상의 생명, 새로운 하나님의 땅, 새하늘 새 땅을 만들어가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고 우리의 삶을 구원해서 하나님의 세계를 만들어가는 이 새로운 영적인 창세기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세상도 말씀으로 창조되어졌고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영적인 창조도 말씀으로 이루어졌다. 말씀으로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것이 한마디로 설명하기를 요한은 이게 바로 빛의 세계다. 빛의 세계다. 나 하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총동원 되어졌다는 말이에요. 나 하나 구원하기 위해서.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나 하나 구원하기 위하여 삼위 하나님이 총동원 되셨다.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이거는 천지창조와 같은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이 땅의 천지의 재창조와 같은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기적이 많고 많지만은 내가 구원받았다는 기적보다도 더 엄청난 기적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요한이 바라볼 때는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도 타락을 했어. 그러나 예수님이 창조한 재창조는 이 세상의 타락과 몰락과 지구의 종말과 아무런 상관없이 생명을 주어서 그것이 영원한 새하늘과 영원한 새 땅으로 이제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이 이것을 기록하면서 이 창세기에부터 시작해서 이걸 기록하면서 모르긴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요한복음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또 철학도 보면서 이렇게 보면서 저 혼자 달아가지고 꿀맛이라 가지고 꿀맛 이걸 내가 교인들한테 내가 깨달은 것만큼 전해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전해줄 수는 없을 것 같지만은 충분한 내가 여러분에게 얼마만큼 맛있게 전해줄까 이것을 좀 깊이 있게 좀 더 시간을 좀 더 가져야 돼서 그렇게는 못했지만은 저는 이것을 연구하다가 창세기를 연구하다 혼자 희죽 희죽 울고 요한복음을 연구하다가 혼자서 훌쩍 훌쩍 울고 그리고 이제 앉아서 연구를 한단 말이죠. 그러다가 이제 이것을 만들어서 양념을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전달해 주게 돼요. 여러분의 용어로, 여러분 내가 아는 용어로만 다 전달하면 여러분 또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는 용어로 이렇게 또 만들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인데 이걸 기록하는 요한은 어땠을까? 요한은 어땠을까? 그냥 심장이 폭발하는 그런 감격이 있었을 것 같아요. 심장이 폭발하는 그런 감격이 있었을 것 같아요. 성경을 연구하다 저는 울다가 웃다가 희죽 희죽 그러고 이제 하루를 보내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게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요한이 계시를 받아서 이 말씀을 기록할 때 얼마나 심장이 터질 것 같았을까요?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는데 그 다음 제일 먼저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요한복음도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라 그랬습니다. 생명이 있기 전에 제일 먼저 있었던 생명의 근원이 뭐냐면 빛이라는 것입니다. 이 빛이 없으면 생명이 전혀 유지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굉장히 반복되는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생명, 빛, 사랑, 뭐 지난번에도 요한복음에 three light, 3L자, 3L자 얘기를 했죠. 네, 3L자, life, love, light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굉장히 반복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영적인 생명이 발화되어지는, 내 영혼 속에 죽었던 완전 부패, 전적인 타락을 했던 내 영혼이 성령의 빛이, 예수님의 빛이 내 안에 왔을 때 그게 싹이 나는, 발화되어지는, 여러분, 발아가 되려고 하면 속에 배젖이 살아있어야 되잖아요. 완전히 죽은 삶아놓은 그 콩이라든지 팥이라든지 이걸 도정을 다 끝내버린 그 쌀을 심어가지고 그 쌀이 나겠어요? 콩 삶았는데 콩이 나겠냐고요. 그와 마찬가지로 내 영혼이 이미 썩고 완전히 그냥 삶아지고 없어지고 소멸되어지고 파괴되어지고 배젖이 전혀 없는 내 영혼의 싹이 예수님이라는 빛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될 때에 그것이 내 안에서 발아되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요한은 지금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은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벼를 심어서 땅에서 벼가 나는 이런 기적이 아니에요. 완전히 삶고 썩고 전혀 생명이 없는 파괴되어진 그 영혼의 싹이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될 때에 그것이 싹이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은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이고 과학이 할 수 없는 것이고 이것은 수양으로 불가능한 것이고 도덕으로 불가능한 것이고 양심으로 불가능한 것이고 노력으로 불가능한 거란 말이에요. 오직 예수님의 빛 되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올 때만 이것이 가능해지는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게 딴 것 아니거든요. 수용하는 것이거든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영국의 존 윌트라는 젊은이가 있었는데 26살까지 방탕한 삶을 살았어요. 그러다가 술에 취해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는 되겠느냐. 그래서 친구 손에 이끌려서 교회 갔어요. 근데 목사님이 그날따라 겨자씨에 관한 설교를 했어요. 그래서 수첩에다가 잘 보이는 곳에 겨자씨를 가지고 다녔어요. 가지고 다니면서 이 작은 믿음이 생명이 있을 때에 이것이 싹이 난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때, 그래 하나님께서 그에게 믿음의 은사를 주었는가 봐요. 영국 경제계를 주도하는 위대한 기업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건요, 믿음이라는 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믿음이 들어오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빛이 왔을 때 빛을 영접하지 아니했다. 여러분, 빛을 영접하지 않으면 어둠 속에 우리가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살아도 좋고 죽어도 좋고, 살면 하나님 일 하는 거고 죽으면 하나님 곁에 가는 거고, 살아있으면 면류관 더 큰 거 만드는 거고 죽으면 면류관 쓰고 사는 거고, 사나 죽으나 나한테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살아도 행복, 죽어도 행복. 이 여유가 어디서 왔냔 말이죠. 스데반이 오늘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웃으며 죽을 수 있는 거야. 잠시 피 흘리면 그만이지 뭐. 숨 할딱거리다가 내가 몇 번이나 할딱거리겠어? 왜? 보이니까. 보이니까. 예수님의 자리가 보이니까. 예수님 자리가 보이니까. 그 여유가 거기서 생기는 것 아닙니까?
어떤 부인이 자기 남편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전도를 하는데도 남편이 예수를 안 믿는 거라. 남편이 맨날 술을 먹고 늦게 오는데 그날따라 남편 친구들을 데리고 왔더래요. 친구들을 잔뜩 데리고 왔는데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여보 술상 차려. 그런데 자기 집 다 친구들이 볼 때 자기 집에 갔으면은 응? 니나 차려 먹어 이제 그러고 들어가 잤을 텐데 이 부인은 교회 권사님이신데 가가지고는 권사님이 술상을 탁 차리고 삼겹살 볶아서 그 다음에 그냥 반짝반짝 그냥 수정 잔을 가져 해가지고는 아침 이슬 딱 깔아서 이제 착 가져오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 남편 친구들이 입이 벌어지는 거지. 어떻게 자네 부인은 교회 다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쩜 이럴 수 있냐는 겁니다. 그래서 하도 기가 막히니까 옆에 앉아가지고는 또 이렇게 하면서 또 먹으라고 입에 또 넣어주고 이러고 하고 쾌쾌거리니까 또 등도 두드려주고 물도 주고 이러고 앉았는데 이게 천사거든요. 그래서 물었대요. 아니 당신이 어떻게 해서 우리 형수님은 이러실 수 있냐고 그래. 내가 10년 동안 지금 내가 십수년 동안 제 남편을 위해서 이렇게 예수를 믿으라고 하더라도 예수를 안 믿는데 뭐 이제 좀 있으면은 우리가 삶을 얼마나 살겠냐고. 나는 영원히 천국 가고 이 양반이 지옥에 살 텐데 이 세상에 있을 동안이라도 잘해줘야지 어떡하겠냐고. <laughs> 지옥 가면 이런 호가 언제 해보겠냐고. <laughs> 내 곁에 있을 때에 그래도 이런 대접 받아야지. 그래서 내가 섬기고 있다고. 그렇게 해서 다 그 자리에서 예수 믿었대요. <laughs> 그 미래가 보이니까 여유가 생긴다는 것이죠. 빛이 왔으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여러분 깨닫지 못한다는 얘기가 원문에 보면 이기지 못하더라. 또 더 원문에 파고들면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빛이 왔는데 어둠은 더 큰 어둠이 됐더라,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한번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빛이 왔을 때 빛을 영접하면 내 속에 모든 빛이 다 사라지게 되고 근심, 걱정, 염려, 어둠이 다 사라지게 되는데 빛이 영접하지 못하니까 어둠은 더 큰 어둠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어둠은 이기지 못하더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 같은 얘기예요. 어둠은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은 이기지 못하더라. 어둠은 더 큰 어둠이 되더라. 여러분 여기에 있는데 여기다가 촛불 비추면 여기 뒤에는 그림자도 흐리멍텅해요. 그렇죠? 여기다가 전기불을 다 강하게 비추면 이게 그만큼 그림자도 약간 선명해져요. 근데 이게 강력한 빛을 비춰버리면요, 뒤에 어둠도 훨씬 더 강력한 어둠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어둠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고 어둠이 이기지 못하는 것이고 빛을 영접하지 못한 어둠은 더 큰 어둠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심판이에요. 빛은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왔을 때에, 예수님이 나를 찾아왔을 때에, 성령이 왔을 때에 그것을 아멘하고 겸손하게 받아들이면 그 모든 복이 내 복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토해내고 거절하면 내 뒤에는 더 강한 어두움이 생겨요. 강한 어둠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이 오면 빛 안에 살고 빛을 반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빛 안에 살고 빛을 나누며 살고 빛을 반사하며 산다. 성령이 오시면 그래요. 성령이 오면은 성령 안에서 살고 성령을 나누며 살고 성령을 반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말씀이 오면 내가 말씀 안에 살고 말씀을 나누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내게 오면 내가 예수 안에 살고 예수를 나누며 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름하여 바로 증인의 삶이라고 해요. 증인의 삶.